어머, 얘들아, 내가 춤을 잘 춘다는 소문이 퍼져도 그렇지. 오늘도 춤을 알려달라니.
에이, 그러지 말고 꼬마 요정. 오늘도 친구들을 위해 춤 좀 알려줘.
음, 그래, 좋았어. 열정이 불타오르는걸. 우리 함께 신나게 춤추는 거야. 내 맘이야, 자,
어, 트와이스 친구들 노래구나. 친구들 열심히 추자.
친구들 잘하고 있지? 자, 소리 더 신나게, 발 더 빠르게.
어, 아, 꼬마 요정, 우리 좀 쉬었다 가면 안 될까?
내 일어나, 나도 신나자. 어허, 그러면 안 되지. 자, 어서 더 열심히. 내 맘이야, 니가
아이고, 아유, 체력 만점 캐릭팅 요정도 더 이상은 못 버티겠다.
까, 네.
아유, 아유.
에이, 뭐야. 벌써 지친 거야? 흥, 춤 안 가르쳐줄 거야.
응, 꼬마 요정, 여기 있었구나. 집에 안 오고 왜 여기 서 있는 거야?
미안, 미안. 집에 가는 길에 길을 잃은 친구가 있지 뭐야.
응? 안녕. 너 이름이 뭐니?
저는 아기 오리예요. 안녕하세요.
오리? 오리가 원래 이렇게 생겼던가? 음, 나만 믿어. 내가 너의 가족을 찾아줄게.
오빠, 부탁해. 어서 이 친구를 가족에게 데려다 주자.
좋았어. 잠시만 기다려. 어? 저기에 이 친구랑 색은 다르지만 오리 가족이 있어. 일단 찾아가 보자.
응, 금방 가족을 찾아줄게. 올레TV 친구들 쓰리디 입체 명작으로 스타트!
하!
엄마 오리가 아기 오리를 깠어요. 귀엽고 예쁜 아기 오리들이었어요.
와, 귀여워!
그런데 저 애는 어쩌다 저렇게 못생긴 걸까?
아기 오리 가운데 한 마리는 유난히 몸이 컸어요. 깃털은 부슬부슬 매끄럽지 않았고요. 못생긴 애와는 놀지 말자.
그러면 안 돼.
미운 아기 오리는 형제 오리들이 따돌리자 견디지 못하고 집에서 나왔어요.
어? 어디로 가는 거야?
어디로 가나? 미운 아기 오리는 발이 닿는 대로 걸음을 옮겼어요.
저앤 뭐지? 오리야, 거위야? 되게 못생겼군.
가는 곳마다 미운 아기 오리를 놀리고 비우는 소리뿐이었어요.
불쌍해.
뉘엿뉘엿 넘어가려 했어요. 미운 아기 오리는 풀숲에 외톨이로 앉아 있었어요. <laughs> 난 친구도 없어. 아무도 없어.
울지 마, 아기 오리야.
미운 아기 오리는 훌쩍훌쩍 울었어요. 겨울이 되자 날씨는 점점 추워졌어요. 으, 먹이를 구할 수 있을까? 미운 아기 오리는 연못물로 헤엄쳐 들어갔어요. 그러다 그만 엉덩이가 꽁꽁 얼어붙고 말았어요.
워드, 아니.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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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날씨가 이렇게 추운데.
미운 아기 오리가 연못에 얼어버리고 말았네. 아휴, 이거 참 큰일이야.
내가 얼음을 녹여줄까? 이 요술로 말이야.
어, 잠깐만 꼬마요정. 어, 저기에 아저씨 한 분이 오시는데? 도와주시지 않을까?
그래, 그럼 우선 옆에 숨어서 지켜봐야겠어. 얼음, 땡.
음, 저런, 딱하기도 하지.
지나던 농부 아저씨가 미운 아기 오리를 구해 집으로 데려갔어요.
어휴, 다행이다.
농부의 집에는 심술이 덕지덕지한 늙은 고양이가 있었어요. 음, 넌 도대체 뭐지? 야! 고양이는 미운 아기 오리를 발톱으로 할퀴며 들볶았어요.
어, 무서워.
좀 더 자란 다음 잡아먹어야겠어.
뭐라고?
미운 아기 오리는 심술보 고양이를 뿌리치고 달아났어요.
음, 뭐? 달아나겠다고? 어림도 없어. 야!
늙은 고양이는 벌건 입을 쫙 벌렸어요.
우와!
아, 오빠 무서워.
어, 꼬마 요정, 괜찮아? 많이 놀랐지? 이 못된 고양이가 진짜.
미운 아기 오리가 확 잡아먹이는 것 아니겠지? 오빠 그걸로 한번 봐줘.
어, 잠시만. 어? 아까 있던 아기 오리는 없고 멋진 백조가 있는데? 이상하다.
아기 오리는 어디로 간 거지? 궁금해, 궁금해. 너무 궁금해. 어서 찾아가자. 우라티비의 꿈과
친구들의 기운으로 리모컨의 요정이여 나타나라! 쓰리디 입체 명작 고!
쓰리디 입체 명작 고! 핑크퐁 나왔어. 상어 가족을 만나러 갈 준비는 다 끝났지? 휴, 동우 오빠 몰래 오느라 힘들었어. 키즈왕국의 상어 친구들은 귀엽고 재미있는데 글쎄 위험하다고 하는 거지? 설렌다. 바닷속 상어 가족이라니 가서 함께 춤추고 노래하는 거야. 출발!
요 꼬마 요정 또 어디 간 거야? 그걸로 한번 찾아볼까? 어? 뭐야? 꼬마 요정이랑 핑크퐁이 상어에게 공격을 받고 있는 거야? 어? 놀고 있잖아. 이게 어떻게 된 일이지? 친구들, 어서 같이 가보자.
핑크퐁! 아기 상어 뚜루루뚜루 귀여운 뚜루루뚜루 바닷속 뚜루루뚜루 아기 상어.
엄마 상어 뚜루루뚜루 어여쁜 뚜루루뚜루 바닷속 뚜루루뚜루 엄마 상어.
아빠 상어 뚜루루뚜루 힘이 센 뚜루루뚜루 바닷속 뚜루루뚜루 아빠 상어.
할머니 상어 뚜루루뚜루 자상한 뚜루루뚜루 바닷속 뚜루루뚜루 할머니 상어.
할아버지 상어 뚜루뚜루 멋있는 뚜루뚜루 바닷속 뚜루뚜루 할아버지 상어.
우리는 뚜루뚜루 바다에 뚜루뚜루 사냥꾼 뚜루뚜루 상어
가족 상어다
뚜루뚜루 도망쳐 뚜루뚜루 도망쳐
뚜루뚜루 살았다 뚜루뚜루 살았다 뚜루뚜루 오늘도 뚜루뚜루 살았다. 신난다 뚜루뚜루 신난다 뚜루뚜루 춤을 춰 뚜루뚜루 Oh yeah!
노래 끝! Oh yeah!
오빠, 나 걱정돼서 왔더니 나랑 핑크퐁보다 더 재미있게 놀던걸?
아, 아, 아니. 아, 그러게. 나 몰래 그렇게 놀러가래. 요, 꼬마 요정.
아, 아, 알았어. 다음부턴 같이 가거나 꼭 얘기하고 갈게. 핑크퐁이랑 다른 친구들과도 율동하고 놀기로 했는데.
그럼 이 캡틴 요정이랑 같이 가자. 이건 허락하겠어.
좋았어. 출발하는 거야. 친구들도 같이 가자. 올레티비의 꿈과
친구들의 기운으로 리모컨의 요정이여 나타나라. 핑크퐁 쓰리디 율동 동요 고! 아니야, 힘세고 용감한 내가 바이킹의 대장이야.
아니야, 나야말로 재밌는 보물을 찾아 헤매는 바이킹 중에 바이킹이라고.
아니야, 나라고 나.
아니야, 나야.
나라니까.
아니야.
오빠, 캐리, 무슨 일이야? 설마 둘이 싸우고 있었던 거야?
꼬마 요정, 캐리랑 보물을 찾아 떠나는 바이킹이 되기로 했는데 나도 대장이 되고 싶고 캐리도 대장이 되고 싶다고 하잖아.
꼬마 요정, 마침 잘 왔어. 나야, 캡틴 요정이야.
음. 에이, 이렇게 하면 되지. 올레TV 친구들 바이킹 모자를 만들어줘. 야!
오! 바이킹 모자다.
사이좋게 우리 모두 바이킹의 대장이 되어서 떠나자고.
우와, 꼬마 요정 고마워.
오빠는 멋있는 바이킹, 캐리는 용감한 바이킹, 나는 예쁜 바이킹.
오, 멋진데? 그럼 캐리와 함께 우리 떠나볼까?
그래 그래, 신난다! 친구들도 함께 할 거지? 올레TV 친구들 캐리앤송 인기로 스타트!
바이킹을 타고 떠나자! 나는야 재밌는 보물을 찾아서 떠난 바이킹 캐리. 용감한 이 케빈님에게 무서운 건 없다. 바다를 빛나게 만드는 예쁜 바이킹. 우리를 막을 수 있는 건 없어. 호호호호호. 호호호호호.
우리들은 바이킹 멋진 탐험가, 거친 바다 누비는 바다의 영웅. 우리들은 바이킹 돛을 올려라. 거센 바람에도 멈추지 않아. 넓은 세상으로 떠나자. 끝없는 파도를 넘어 무서울 것이 없다네. 우린 모두가 용감한 친구 캐리, 엘리, 케빈. 우리들은 바이킹 멋진 탐험가, 보물섬을 찾아 길을 떠난다. 우리들은 바이킹 돛을 올려라. 재밌는 걸 찾아 떠나는 모험.
어린이 친구들, 이번엔 우리 다 함께 모험을 떠나요. Go go go!
우리들은 바이킹 멋진 탐험가, 거친 바다 누비는 바다의 영웅. 우리들은 바이킹 돛을 올려라. 거센 바람에도 멈추지 않아. 넓은 세상으로 떠나자. 끝없는 파도를 넘어 무서울 것이 없다네. 우린 모두가 용감한 친구 캐리, 엘리, 케빈. 우리들은 바이킹 멋진 탐험가, 보물섬을 찾아 길을 떠난다. 우리들은 바이킹 돛을 올려라. 재밌는 걸 찾아 떠나는 모험. 재밌는 걸 찾아 떠나는 모험. 캐리, 엘리, 케빈.
우리들은 바이킹
멋진 탐험가. 캐리, 케빈, 엘리까지 세 친구와 함께한 모험 정말 재밌었어.
응, 보물섬으로 배 타고 돛을 올리고 노래도 부르고 춤을 추는 바이킹 모험.
친구들도 재밌었지?
뭐? 캐리, 엘리, 케빈과 다른 모험도 하고 싶다고? 그렇다면 올레TV 꿈
친구들의 기운으로 리모컨의 요정이여 나타나라!
캐리앤송 투, 고!
캐리송 투, 고! 자, 오빠 또 모험을 하러 떠나볼까?
어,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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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꼬마 요정. 잠깐만. 또 어딜 가려고. 조금만 쉬자.
오늘 한 모험들이 너무 재밌었단 말이야.
음, 미운 아기 오리가 집을 떠났던 모험? 아니면 핑크퐁과 함께 상어 가족을 만나러 바다에 갔던 모험?
그 모험들도 정말 재밌었지만 캐리, 엘리, 케빈과 함께 바이킹을 되어서 보물을 찾아 떠난 모험이 제일 재미였어.
오, 꼬마 요정. 모험하면 이제 꼬마 요정을 찾으면 되는 거야?
그럼 나를 따르라. 친구들도 재미있었지?
자, 그럼 오늘도 역시 키즈왕국 친구들을 만나서 배우고 깨달았던 것들을 확인해볼까?
그래, 그래. 친구들도 꼭꼭 조심해야 해.
못생긴 애와는 놀지 말자. 미운 아기 오리는 형제 오리들이 따돌리자 견디지 못하고 집에서 나왔어요.
친구들, 친구들과 사이좋게 지내기.
나와는 다르다는 이유로 괴롭혀서는 안 돼.
친구들, 수영을 하기 전에는 준비 운동을 꼭 하기.
몸이 놀라서 쥐가 나거나 물에 빠질 수 있다고 꼭꼭 약속해.
친구들이 잘 지키고 있을지 나 캡틴 요정 동우가 이 고글로 지켜보고.
나 꼬마 요정 하니가 요술봉으로 확인할 거라고.
그럼 우리 이십 분 뒤에 만나.
올레TV 친구들 안녕.
안녕.
아, 올레TV.